플로리다 하늘에 쏘아올린 로켓 발사체 하나가 한국의 새벽을 깨웠습니다. 스페이스X의 팰컨9 로켓이 불을 뿜으며 솟구치던 순간 그 안에는 단순한 인공위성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미국 의존의 사슬을 끊고 자주국방의 완전한 시대를 선언하는 눈이 실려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425 정찰위성 5호기였습니다. 이 한 번의 발사로 10년에 걸친 대한민국의 우주감시 체계 구축이 완성됐습니다. 단순한 발사가 아니라 한국 안보 역사에서 가장 큰 분수령이자 우주에서 전쟁을 준비하는 시대의 시작이었습니다. 외신인 디펜스 뉴스는 이를 두고 한국이 동아시아에서 미국 다음으로 정찰위성 체계를 완비한 국가가 됐다고 분석하며 이는 한반도 안보뿐 아니라 태평양 전략 구도의 변화를 일으킬 사건으로 평가했습니다. 한국의 425 사업은 군사위성 체계의 완성형 모델입니다. 전자광학 적외선 위성 1기, 합성개구 레이더 위성 4기, 총 5기의 정찰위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조 3천억 원이 투입된 대규모 국방우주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이번 5호기 발사로 한반도 전역을 2시간 단위로 관측할 수 있는 체계가 완성되었는데요. 이 수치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한반도 상공을 덮고 있는 2시간의 경계망을 의미합니다. 북한의 미사일 차량 한 대, 심지어 지하 벙커의 문이 열리는 순간까지도 한국의 눈은 놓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 위성들이 단순히 하늘을 도는 감시망이 아니라 한국형 삼축체계의 눈이라는 사실입니다. 킬 체인인 선제타격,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인 KAMD, 그리고 대량 응징보복인 KNPR로 구성된 이 삼축체계는 그동안 미군의 정찰 정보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425 사업의 완성으로 한국은 더 이상 정보 수입국이 아닙니다. 미국으로부터 받던 제한된 정보 대신 우리 손으로 수집, 분석, 공유할 수 있는 정보 주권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 관계자들도 이 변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의 아시아타임즈는 한국이 동맹이 아닌 독자 감시 체계로 북핵을 추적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으며 이는 한미 연합체계 내에서도 한국의 전략적 발언권이 대폭 강화될 것을 의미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본 것을 우리가 판단한다는 자주권의 시작입니다. 사실 한국이 지금처럼 독자 정찰 위성을 완성하지 못했던 이유는 기술이 없어서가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냉정히 말하면 한국은 그동안 정보를 사는 나라였습니다. 아무리 첨단 무기를 만들어도 하늘 위에서 감시할 눈은 미국에 의존해야 했죠. 미국의 정찰위성에서 정보가 오기 전까지 북한의 미사일 차량이 어디로 이동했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하늘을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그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접근을 막아놨기 때문입니다. 1990년대부터 우리 군은 자체 정찰 위성을 개발하려 했지만 미국은 기술 이전은커녕 회로 한 장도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위성 부품 수입조차 군사 전용 가능성을 이유로 막혔죠. 그러니 결국 돈이 있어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은 스스로 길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미국이 절대 공개하지 않던 SAR 레이더 알고리즘을 10년 넘게 분석해 결국 완전 국산화를 해냈습니다. 레이더 반사파를 분석하고 영상으로 바꾸는 기술, 이건 그야말로 군사정보의 심장인데 이제 한국은 이 심장을 스스로 만들 수 있게 된 겁니다. 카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엔 위성 조립과 궤도 안정화 시험을 해외에 맡겼지만 지금은 자국 내 우주센터에서 전 과정을 주도합니다. 그동안 한국이 뒤처졌던 건 의지 부족이 아니라 기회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은 동맹이라면서도 핵심 기술은 철저히 차단했고 일본은 2000년대 초 이미 독자 정찰 위성을 운용하며 우위를 과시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국은 미국의 KH-11이나 일본 IGS 위성 데이터를 빌려야 했죠. 그 굴욕이 2010년 천안함 사건을 계기로 폭발했습니다. 우리 바다에서 일어난 일을 우리가 보지 못했다. 그 좌절이 바로 425 사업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5호기 발사는 단순한 발사가 아닙니다. 그건 30년 넘게 막혀있던 문을 스스로 부순 사건입니다. 결국 425 사업은 우리가 못해서 늦은 게 아닙니다. 그 누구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고 우리가 하려고 하면 온갖 경제 압박과 정치적인 공세를 펼치던 중국, 일본 등의 나라들에 가로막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기술로 이겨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위성을 사는 나라가 아니라 하늘을 지휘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세상이 믿지 않았던 그 역량을 이제 우리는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화 시스템과 카이가 있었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SAR 센서와 데이터링크 그리고 핵심 급전 배열 조립체까지 국산화하며 위성의 눈과 귀를 모두 한국 기술로 채웠습니다. SAR 기술은 구름, 어둠 비를 뚫고 지상을 감시할 수 있는 전천후 정찰 기술로 야간이나 악천후에도 30cm 이하의 고해상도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이 기술의 국산화율은 무려 90%를 넘어섰으며 세계적으로 SAR 위성을 자체 개발할 수 있는 나라는 미국, 일본, 독일, 이탈리아, 그리고 이제 한국 단 5나라뿐입니다. 또 카이는 위성 본체의 설계 및 조립 시험 발사를 총괄했습니다. 과거까지는 위성 발사 후 궤도 진입까지 외국의 도움을 받았지만 이번 5호기에서는 카이가 직접 주도하며 미국 현지에서 발사 과정을 총괄 감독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위성 개발과 발사 전 과정을 자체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카이는 최근 자체 우주센터에 4톤급 열진공 챔버를 설치하며 시험 환경까지 독립적으로 구축했는데 이 설비는 향후 2차 정찰 위성과 초소형 위성 체계 개발을 위한 기반이 됩니다. 이번 정찰 위성 체계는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의 핵심 조건을 완성한 사건입니다. 과거 미국이 전작권 이양을 미룬 이유는 한국군의 독자 정보 자산이 부족했기 때문이지만 이제 한국은 위성 감시부터 표적 탐지, 타격 명령까지 스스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즉 전작권 환수의 마지막 퍼즐이 완성된 것입니다. 동시에 425 사업은 한국형 킬 체인의 눈입니다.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차량이 20분 만에 발사 후 은폐하더라도 2시간 간격으로 순환 감시하는 SAR 위성망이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습니다. 외신이 이를 아시아판 스파이 위성 혁명이라 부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한반도의 전장은 지상이 아니라 우주에서 적을 감시할 수 있는 능력으로 확장됐습니다. 그리고 425 사업은 바로 그 시대의 출발점입니다. 425 사업의 핵심은 합성개구 레이더 기술의 독립입니다. SAR 위성은 전파를 지면에 쏘아 되돌아오는 반사파로 영상을 만드는 기술인데 구름이나 폭우 속에서도 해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통 미국의 KH-11 정찰 위성은 10cm 해상도를 자랑하지만 이번 한국형 SAR 위성의 분해능은 30cm급으로 동아시아에서는 일본의 아주에스 레이더 위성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확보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기술의 90% 이상이 국내 기술로 완성됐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기존까지 한국은 위성용 센서, 데이터링크, 급전배열체 등 고주파 부품을 해외에 의존했지만 한화시스템은 이번 5호기에서 이를 모두 국산화하며 한국형 위성 전자부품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위성체의 내구성과 궤도 유지 능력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제작한 위성 본체는 고온과 저온을 반복하는 극한 우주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하기 때문에 열진공 챔버에서 최소 1000시간 이상 가혹한 시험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이번 5호기는 이 시험을 4톤급 국내 설비에서 모두 진행했습니다. 즉, 미국이나 유럽 시험소에 의존하지 않고 국내에서 완전 자립형 시험이 가능해진 겁니다. 이게 바로 한국형 우주방위 체계의 진짜 의미입니다. 기술적인 완성도 외에도 이번 프로젝트의 의미는 한국의 방위산업 생태계를 근본적으로 바꾼다는 데 있습니다. 과거 한국의 위성사업은 발사체부터 지상국까지 대부분 외국 기술에 의존했지만 425 사업을 통해 국산화율이 75%를 돌파했습니다. SAR 센서, 데이터링크, 위성체 본체, 전력 공급 장치, 자세 제어 시스템 등은 모두 국내 기업이 제작했으며 그중 한화시스템과 카이가 각각 약 60%의 핵심 기술을 분담했습니다. 덕분에 한국은 향후 초소형 위성군집체계 사업에서 자국 기술만으로 수십 개의 위성을 띄워 대규모 감시망을 형성할 수 있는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이제 눈을 돌려 주변국의 반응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은 현재 IGS 광학위성 9기, 레이더 위성 8기를 운용 중이지만 위성 발사 주기가 불규칙해 감시 공백이 생기곤 합니다. 반면 한국은 2시간 주기의 순환 감시 체계를 확보해 지속성에서 일본을 압도합니다. 중국은 자국의 가오펀 위성을 중심으로 감시 체계를 운영하고 있지만 한반도 주변의 세밀한 정보는 여전히 군용 위성보다는 상업 위성 의존도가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완전 자립형 정찰 위성망을 구축했다는 사실은 중국의 입장에서도 전략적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중국이 최근 실전 배치를 앞둔 홍-20 스텔스 폭격기를 통해 서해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상황에서 한국이 이를 실시간으로 추적 가능한 위성망을 완성했다는 건 그들의 스텔스 전략을 무력화시킨다는 뜻입니다. 이 모든 기술적 성과는 단지 군사적 억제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경제적, 산업적 파급력 역시 엄청납니다. 한화 시스템은 이번 사업으로 확보한 SAR 데이터 전송 기술을 민간 위성통신, 기상관측, 재난대응 분야로 확장하고 있으며 카이는 초소형 위성체 사업에 진입해 2030년까지 150기 이상의 위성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위성 부품 업체 250여 곳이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국방우주산업 생태계가 탄생했습니다. 결국 425 사업의 완성은 한국이 스스로를 지키는 능력의 시각화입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삼축체계의 완성, 그리고 자주국방의 상징이 모두 이 한 장의 궤도에 담겨 있습니다. 미국이 제공하던 위성 정보를 기다리던 시절은 이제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은 하늘을 향해 눈을 떴고 그 눈은 결코 감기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11월 12일 한국이 전작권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유 영상입니다. 문제는 정치가 아니라 조건입니다. 전작권을 가져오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핵심 조건, 즉 정보자산, 정밀 타격 능력, 지휘 통제 체계가 충족되어야 합니다. 과거 한국이 전작권을 미루어왔던 이유는 이 중 하나라도 부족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정보자산은 425 정찰위성 5호기 완성으로 확보했고 정밀 타격 능력은 현무5, 천무, 타우러스, KEPD, 350K2로 현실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지휘통제 체계는 한미연합 C4ISR 체계와 별개로 우리 군이 독자 운용 가능한 전장관리 체계인 KJCCS, ATCIS, MIMS를 완비했습니다. 한마디로 전작권을 환수할 능력은 이미 우리 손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우리 정부와 군의 결심뿐입니다. 그 결심이 늦어질수록 우리는 전쟁의 준비가 아닌 타국의 승인 속에서 움직이는 군으로 남을 것입니다. 전작권 환수는 동맹 해체가 아니라 책임의 분담입니다. 미국이 말하는 글로벌 동맹은 각국이 자국의 역할을 다하는 동맹 구조를 뜻하며 그 구조 안에서 한국의 전작권 환수는 필연적 진화 단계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미국은 오히려 이런 분위기를 환영합니다. 디펜스 뉴스는 한국군의 전작권 환수는 한미동맹의 작전 효율성을 높이는 전환점이라며 미국은 전략자산 제공국, 한국은 현장작전국으로 역할을 나눠 상호 시너지를 강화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단 하나로 좁혀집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타인의 지휘를 기다릴 것인가? 지금의 대한민국은 더 이상 전쟁 지휘를 위탁해야 할 약소국이 아닙니다. 세계가 인정한 방산 수출국이자 핵심 기술 자립률 80%를 넘긴 군사산업 강국입니다. 이제는 명분도 실력도 시스템도 갖추었습니다. 남은 것은 우리 스스로의 의지입니다.
75년 만에 대한민국이 다시 자신의 전쟁을 스스로 지휘할 때가 온 겁니다. 전시작전권 환수는 단순히 지휘권을 되찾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이 진정한 군사주권 국가로 완성되는 과정이며 세계 군사사에서 자주국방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군이 미국의 전시작전 통제권에 묶여 있었던 것은 한미동맹의 상징이자 동시에 족쇄였습니다. 전쟁이 발발하면 대한민국 국군의 작전 결심은 미군 사령관, 즉 한미연합사령관의 서명 없이는 실행할 수 없었죠. 이 체제는 1950년 7월 14일 이승만 대통령이 맥아더 장군에게 군 지휘권을 이양한 이후 지금까지 75년 동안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한국의 군사력은 당시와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1950년대 총 10만 명 수준이던 한국군은 현재 50만 명의 정규군, 예비전력 270만 명, 그리고 국방예산 62조 원 규모를 갖춘 세계 6위의 군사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는 독일의 약 65조 원, 프랑스의 약 71조 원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입니다. 즉, 능력의 부족이 아닌 정치적 미루기가 지금의 전작권 미환수 상태를 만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미루기엔 더 이상 이유가 없습니다. 한국의 작전권 환수를 가로막던 세 가지 조건인 정보, 타격, 지휘 통제가 모두 완성됐기 때문입니다. 첫째, 정보자산. 그 핵심은 2025년 완성된 425 정찰위성 체계입니다. EOIR 위성 1기와 SAR 위성 4기로 구성된 5개의 군 정찰위성은 한반도 전역을 2시간 단위로 감시합니다. 해상도는 최대 30cm급으로 이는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 차량 한 대를 정확히 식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한화 시스템이 SAR 센서, 데이터링크, 급전 배열체까지 90% 이상 국산화하며 개발했고, 카이는 위성 본체를 조립하고 궤도 안정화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국산화율은 75% 이상으로 미국, 일본, 독일, 이탈리아에 이어 세계 5번째로 독자적 군 정찰 위성망을 확보한 국가가 된 것입니다. 이 위성망 덕분에 한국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 준비부터 발사 후 궤적, 이동까지 실시간 추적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전에는 미국 KH-11 정찰위성의 정보를 12에서 24시간 후에 전달받았지만 이제는 2시간마다 스스로 감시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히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결신권의 문제입니다. 미국의 정보를 기다리던 시대는 끝났고 이제 우리가 본 정보를 우리가 판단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둘째, 타격 능력. 전작권 환수의 핵심은 지휘만이 아닌 결정 능력입니다. 즉, 표적을 식별하고 곧바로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현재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정밀 타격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무5는 최대 사거리 5,000km, 탄두 중량 8에서 9톤급으로 지하 100m의 벙커까지 관통이 가능하며 이는 미국의 MGM-140 에이태캠스보다 약 2배 이상 강력합니다. 타우러스 KEPD 350K2인 일명 한국형 타우러스는 사거리 600km 이상으로 일본 열도와 만주 일부까지도 사거리 안에 둡니다. 킬 체인의 눈이 위성이라면 그 주먹은 현무와 타우러스입니다. 여기에 천무다연장 로켓 초음속 순항미사일, LSAM 중장거리 요격체계가 연결되어 공격과 방어가 모두 우리 손 안에서 순환합니다. 한국군은 현재 총 4,000발 이상의 현무계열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70%가 자국 내에서 완전 조립된 탄두와 추진체를 사용합니다. 셋째, 지휘통제체계. 전작권 환수를 위해선 정보와 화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이를 통합, 결정, 실행하는 두뇌가 필요합니다. 과거엔 그 두뇌가 워싱턴과 하와이에 있었지만 이제는 대한민국 땅 위에 세워졌습니다. 국방부는 KJCCS, MIMS, ATCIS 등으로 이어지는 독자 C4ISR 네트워크를 완성했습니다. 이 체계는 1초 단위로 전장 정보를 실시간 공유하며 북한 전역을 포함한 한반도 전체를 3D 디지털 지도 위에 투영합니다. 심지어 전투기 조종사가 보는 HUD의 표적 정보와 위성에서 내려오는 SAR 이미지가 실시간으로 동기화됩니다. 이건 단순히 정보 통합이 아니라 한국군만의 결심 통합 체계가 완성된 것입니다. 한미연합사에서 결정권을 나눠봤던 과거와 달리 이제 우리 군이 직접 상황판을 보고 판단하고 명령할 수 있는 지휘 결심권을 확보한 것입니다. 이제 한국은 전작권 환수를 위한 세 가지 조건 모두 충족했습니다. 정보 자립률 90%, 타격 주권 100%, 지휘 통제 완성률 95%, 수치로 말하자면 75년 전전쟁 직후 10% 미만이던 자주작전 능력이 이제 95% 이상으로 도달한 것입니다. 그러나 전작권 환수의 본질은 단지 능력의 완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지금껏 전작권을 돌려받지 못한 이유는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결코 한국이 전작권을 환수하지 못하도록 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바마 행정부 시절부터 조건 충족 시 전환을 공식화했고 트럼프 행정부조차 한국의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해제하며 자주적 억지력을 인정했습니다. 실제로 2023년 한미안보협의회에서도 미 국방부는 한국군이 필요한 경우 미국은 보안 능력으로 정보 정찰 자산을 지원하되 작정원은 한국이 주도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주도적 동맹국으로 격상됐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전작권 환수가 지연되는 진짜 이유는 우리 국민들에게 남겨진 여전히 불안이라는 이름의 감정 때문입니다. 전작권을 환수하면 한미동맹이 약화될 것이라는 정치적 프레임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는 완전히 틀린 인식입니다. 전작권 환수는 동맹 해체가 아니라 역할 분담의 정상화입니다. 미국은 핵우산과 전략자산 제공국으로 남고 한국은 현장작전의 주체로 서는 겁니다. 오히려 이 구조가 한미동맹의 수명을 더 길게 만듭니다. 지금의 한미관계는 의존에서 상호작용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단순한 군사기지로 보지 않습니다. 미국은 F-35 MRO 사업을 한국과 체결했고 앞으로 미 해군 함정의 정비 보급을 위해 부산진의 조선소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는 한미 양국이 단순히 방위 협력이 아니라 공동 방산 생태계를 구축하는 단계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전작권을 가져오더라도 미국은 우리의 동맹으로 남습니다. 단지 그 위치가 보호자에서 동반자로 바뀌는 것 뿐입니다.